이거 어떻게 생겼을까 엄청 궁금하네. 이게 지금 나무 뿌리가 있고 얘가 대가 좀 커요. 대가 큰데 에이, 뭐, 일단, 일단 생긴 게 잘 생겨야 돼가지고. 오, 엄청 좋네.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안 크네. 에이, 오래된 건 맞는데, 음, 내가 생각하는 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이거 꽤, 꽤 된 거예요. 삼, 사, 오, 육, 칠, 구 년, 십 년 된 거네. 그래도 나이대가 일곱 개인데. 원래 이게 이렇게 안, 안 커야지 정상이에요. 이게 엄청 클 것 같으면은 인삼을 사 먹어야지. 이게 지금 이 풀하고 그냥 자라게 놔, 놔둔 상태인데 이게 작다고 그러시는데 자꾸. 아니, 산삼이 그러면 작지. 커요. 잘생겼네, 생긴 거는.